고르기
오늘 포장하고 있는 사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부사사과인데요. 품종은 미얀마입니다. 사과를 그물망으로 싼 다음에 10kg 박스에 담고 있습니다. 사과를 자세히 보면 점이 찍혀 있기도 하고 흠이 조금 보이기도 합니다. 가정용 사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부사 사과를 바로 주문하시면 택배로 발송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11번 사장님, 사과 시세가 어떻게 됩니까?
시세가 지금은 전반적으로 한 좋은 거는 한 14만 8천 원, 15만 원대 이렇게 해가지고.
아, 부사 사과 미얀마죠?
예, 예, 맞습니다.
아, 14만원이면은 가격이 18만원, 19만원, 20만원도 넘어가던데요.
아, 그건 3다이가 이건 지금 4다이래 가지고 그렇고 3다이면은 한 20만 원, 25만 원, 예.
아, 예. 예, 3다이, 2다이는 20만원 넘었어지요.
예, 맞습니다.
아, 미얀마 부사 3다이, 2다이는 20만원이 넘어서고요. 지금 4다이부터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4다이인가요?
예, 4다이.
4다이가 가격이 14만, 예, 14만 9천 원이네요.
8,900원.
4다이가 14만 9천 원이고요. 5다이는 어떻게 됩니까?
5다이는 지금 13만 후반대. 13만 8,900원.
아, 5다이는 예, 13만 9천 원이네요.
13만 9천원. 예. 예.
5다이가.
이게 사과 진짜 좋은 거예요.
예. 6다이는 얼마나 될까요?
6다이는 제가 13만 원.
13만 원요. 아, 미얀마 부사 6다이네요.
예.
13만 원입니다. 상은 있을까요?
9만 4천.
미얀마 상입니다. 상은 94,400원이네요. 경북청가 11번 사장님이신데요. 사장님 뭐 물건을 잘 보고 사과가 사장님 사시는 사과는 다 맛있는 사과만 사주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이 사과는 때깔도 잘 나가고 사과 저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사주신 사과 어떤 점에서 사과가 좋은 것 같아요?
사과 이게 대부분 요새는 뺀질이 크기가 있는데 이거는 보시면 거칠거칠하고 사과도 야물고 제가 이게 샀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당도도 높고 야물기도 단단하고 이래요.
예. 앞으로 경북청가를 이용해 주시고요. 그 중에서도 11번 사장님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토요일도 뭐